참 병꽃 찾기가 참 힘드는데 저 밑에 저런 데 있으니까 보일 리가 없죠. 아유, 이걸 다 헤쳐야 돼. 눈 속에 파묻혀가 안 보일 수도 있고 한데, 이거 헤치고 들어가니. 아유, 이거. 몇 개 보이네. 아. 이끼에 덮여니까 더 이상 안 보여. 더 잘 안 보이는데. 이렇게. 그 다음 여기에 이렇게. 여기 아래. 아유, 상태가 아주 좋으네요. 그리고 여기도 하나 보이십니까? 아유. 근데 여기 위에는 상했어요. 저 위에도 하나 상하고. 아유, 이거 참 찾기 힘들어요. 그래서 좋은 거 4개 하나 땄습니다. 병꽃 상황은, 예, 모든 상황이 암에 다 좋지만 이 병꽃 상황은 특히 술 맛이 기가 찹니다. 향긋한 게. 그래서 이거 참 좋아해서 술 담을 정도 조금만 한 20개만 딸 생각입니다. 예. 아주 멋집니다. 4개 땄습니다. 이게 눈밭이라서 돌받치고 큰일 나요. 여기 조금 붙어있네요. 밑에도 조금 있어요. 있고 저기도 좀 보이네요.